네, 안녕하세요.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 이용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감자밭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일전에 감자 한 심고 나서 이제 육십 일 이쯤부터 육십 일, 칠십 일, 팔십 일 이렇게 한번 감자를 싹 캐봤어요. 감자순이 한 개 있는 거랑 두 개 있는 거, 그리고 이제 여러 개 있는 거를 캐봐 가지고 요 감자가 어떻게 자라는지 그걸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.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 구십 일도 좀 빼놓기가 조금 아까웠습니다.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감자를 캐야 되긴 하겠지만, 그래서 한 구십 일쯤 되는 요 시기에 저의 감자가 얼마나 컸는지 요걸 한번 살짝 보려고, 예, 또 호미를 들고 짠! <laughs> 네, 감자밭에 왔습니다. 아, 감자대를 한 개 남겨놓은 거 요것부터 한번 감자가 얼마나 컸는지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감자 싹대를 한 개를 남았, 남겼었는데 지금 보니까 나중에 이제 두 대가 더 올라온 것 같아요. 요렇게 하나 일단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감자 싹대가 두 개가 됐네요. 요거 하나, 자, 요거 하나 싹대가 하나 있었고, 요건 뒤늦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도 이제 감자대 참 튼실하죠. 음, 한 새끼손가락 굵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뒤늦게 나온 게. 자, 감자가 벌써부터 보이기 시작합니다. 어이구, 우후. 어제 비가 와가지고 히히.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. 자, 일곱 개. 첫 번째 주에서 일곱 개. 이 여덟 개네? 여덟 개가 나왔고, 한 개만 캐보면 안 되겠죠? 두 개 정도는 캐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이 이제 제대로, 제대로 이제 감자 싹을 한 대만 딱 남긴 거가 딱 나왔습니다. 분지가 세 갈래로 돼 있긴 하지만 이제 한 대예요, 한 대. 자, 요렇게 감자 한 대. 크기가 큰 것이 나와 주네요. 어, 크다. 좋아, 좋아. 여기선 두 개, 현재 두 개 나왔고, 와우. <laughs> 역시 크긴 크구나. 얘는 셋, 다섯 개. 보통 감자싹을 하나를 놔두면은 한 다섯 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도 캤, 캤을 때도 봤듯이 대략적으로 평균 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제일 큰 사이즈. 아, 못생긴 감자. 이게 몇 그램이 나갈까? 이따 큰 거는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한번 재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한 개짜리 이렇게 살짝 퍼봤고, 그럼 이제 순이 두 개 이상 되는 것들 한번 캐러. 이놈은 이제 싹대가 하나고, 이놈은 싹대가 하나, 옆에 놈이 이제 싹대가 두 개짜리인데, 이게 보이게 이게 일단 하나짜리. 역시 커요, 커. 네 개. 얘는 네 개. 이거는 옆에 거 같은데, 아, 이건 옆에 거. 옆에 이건 싹대 두 개짜리. 싹대 두 개. 어우씨, 크다. 제일 큰데? 이건, 이건 옆에 건데? 이건 옆에 거예요. 얘는 또 옆에 거. 옆에 것도 두 대. 네, 그래, 너까지 캐자. 감자 싹대가 두 개인 건 확실히 개수는 좀 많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큰 건 더 커요? 어, 이 정도면 뭐 멋지네. 일주일 내로 감자를 캐긴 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됐고, 아예 그 싹이 많은 거 가볼게요. 요놈이 좀 많습니다. 요놈. 이것도 싹대가 이것도 네 개 되죠. 싹대 네 개.
셋, 넷. <clears throat> 얘는 왜 이렇게 몇 개 없어? 어, 여기 있네, 큰 거. 큰데? 자, 이것도 감자 싹대가 네 개짜리를 캤는데 오히려 개수가 많지 않았어요. 이런 이만한 것들이 여섯, 일곱, 여덟, 개수는 여덟 개. 의외로 이렇게 큰 것도 있고. 흐흐, 이게 참, 지난번에 제가 감자 팔십 일 됐을 때 캘 때도 결론을 살짝 졌었는데, 사실 텃밭 농사 감자 이제 집에서 먹을 거 심어서 이제 하실 경우에는 감자 순 개수, 예, 세 개 밑으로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굳이 한 개만 남길 필요도 없는 것 같고요. 음. 자, 감자 심고 나서 구십 일째 약간 수확을 해 봤습니다. 감자 사이즈별로 대충 이렇게 나눠 봤고요. 제일 큰 거, 얘네들이 무게가 얼마나 나갈까 궁금해서 <laughs> 자, 여기서 제일 큰 거가, 자, 이게 제일 큰 겁니다. 영 점 맞춰놨고, 오, 이백오십오 그램, 이백오십, 이백오십 그램이네요. 얘는 요게 이백 그램 정도. 일단 뭐 감자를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요 사이즈가 좋긴 하겠지만, 텃밭 농사로 이제 집에서 이제 감자를 먹은, 먹는다 치면은 사실 쪄먹고 삶아 먹기에는 요 사이즈가 딱 좋죠. 요거 요게, 음, 감자 한 백 그램 정도 나가는 게 딱 좋긴 합니다. 그냥 먹기에는. 근데 요리용으로 쓰자면 뭐 이런 것들이 좋긴 하겠죠. 근데 사실 쪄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요런 거. 요거는 이제 조림용으로 쓰면 되고, 뭐 얘도 쪄먹기 좋은데? 조림용으로 쓸만한 감자는 사실 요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. 요 정도. 이만큼 중에. 음, 괜찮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감자 심고 나서 한 대략 구십 일 정도 사이즈는 요렇게 나왔습니다. 맛있겠죠? <laughs> 요거 오늘 또 우리 애들이랑 또 맛있게 또 감자 쪄먹고, 예, 볶아 먹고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감자 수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감자밭을 봤을 때 이제 지상부들이 살짝 이제 누릿누릿해지기 시작했어요. 요 시점이 되면은 이제 한 일주일에서 열흘 내로 감자는 수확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굳이 더 놔둬봐야 감자 커지는데 크게 영향은 없으니까요. 그리고 꼭 장마 지기 전에 감자는 수확하시기 바라겠고요. 그러면 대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는 비도 자주 와서 가물지 않았고, 뭐 기본적으로 기비나 아니면 추비나 뭐 이런 것들 잘 주셨다면은 아, 이런 감자 다들 하셨을 것 같습니다. 올해 감자 농사 풍년인 것 같아요. 풍년인 즉슨, 예, 판매용 감자 값은 아, 글쎄요. 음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결론은 한번 다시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텃밭 농사로 감자를 심고 이제 가꿔서 이제 드실 때는 감자 심고 나서 올라오는 순, 요 개수 딱 세 개 정도 이하만 되면 되겠습니다. 굳이 세 개 이내로 순이 올라왔다면 굳이 감자순 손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중간중간에 약도 한번 주시고 뭐 비료도 한번 주시고 뭐 영양제도 한번 주시고 뭐 이러면 더 좋겠죠. 네, 결론은 그렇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